봄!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어떤 걸 하려 왔냐면요, 드링크 신메뉴도 할 겸 요즘 유행하는 극한 직업에 나온 그 수원 왕갈비 통닭인가? 그거 제가 한번 직접 만들어 보려고 여기 나와 있습니다. 여기 저희 드링크 주방이고요. 수원 왕갈비 통닭이 레시피가 바로 페이스북에 떴습니다. 그래가지고 그 레시피 그대로에다가 저희만의 비법 소스를 첨가해서 메뉴를 만들어 보려고 하는데, 신메뉴로 만드는 거기 때문에 저희 드링크 오시면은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우선 준비된 닭 이렇게 돼 있고, 소스를 이렇게 깔끔하게 종이그릇에 담았고요. 그 다음에 이제 파우더를 개고, 그 다음에 이제 치킨 이렇게 파우더에다가 탁 묻혀가지고 이게 한마디로 파우더에다가 뭐 이렇게 뭐 머드팩을 하는 거지 뭐. 이렇게 뒤집어가지고 뭐 꼭 끼고 하면서, 그 다음에 치킨을 데핀 다음에 이제 뭐 소스를 여기다가 담아가지고 이렇게 하는 건데, 수원 왕갈비 통닭 여러분들 기대 많이 해주시고 한번 맛있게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치킨 파우더가 준비가 됐고, 이제 닭을 넣어가지고 머드팩으로 한번 버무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흔히 말하는 뭐 손맛 이런 개소리들 하시는데, 예, 손맛은 네 손에 짠내예요. <laughs> 그렇기 때문에 장갑을 끼고 해야 됩니다. 손맛은 안 돼요. 네, 저는 결벽증이 있기 때문에 저는 손맛 같은 거 별로 안 좋아합니다. 저는 무조건 위생장갑을 끼고 아니면 무조건 청결한 상태에서 요리하는 거 좋아하기 때문에 저는 닭을 다 넣고 다 넣었습니다. 챙기고 그다음에 버무려 볼게요.
맛있어요.
와, 죽인다. 야, 이거 근데 색깔이 약간 좀 슈크림 같다. 이거 슈크림 먹으면 안 되겠지? 슈크림 맛 안 나?
안 됩니다.
슈크림 맛 안 나요? 예. 한번 어쨌든 요물 좀 버무리고. 여러분들 수원 왕갈비 통닭 요즘 가장 핫한, 유튜브에서 가장 뜨거운, 요즘 극한직업 1000만 넘었나요?
1000만 넘었습니다.
넌 봤어요?
봤습니다.
난 못 봤어요. 난 영화관을 싫어해요.
지금까지 이런 맛은 없었다.
아,
이것은 갈비인가 통닭인가. 그게 멘트예요.
지금까지 이런 맛은 없었다. 이게 통닭인가 갈비인가 이겁니까?
<laughs> 네, 맞습니다.
<laughs> 다 됐다 이제. 아, 됐어. 불이 다 달아올랐으니까 치킨 한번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먹었다간 배탈납니다. <laughs> 한번 넣어볼게요. 야, 아, 예, 알겠습니다.
손 조심하세요. 뜨겁지. 예.
수원 왕갈비 통닭. 여태까지 이런 맛은 없었다. 바로 이게 통닭인가 갈비인가. 바로 수원 왕갈비 통닭. 우리 가게 바로 신메뉴입니다. 야, 뭐야?
어우, 아주 잘 튀기고 있어요.
그래? 아, 내가 본 게 있어. 너가 하는 걸.
네, 어우, 좋아요.
이거 맞죠? 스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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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랩술, 랩술, 스냅.
네.
몇 분 튀겨야 되나요?
11분 정도 튀겨주시면 됩니다.
잘하네요. 11분.
야, 기름 색깔 좋고요.
여러분들 수원 왕갈비 통닭 완성될 때까지 기다려보도록 하겠습니다. Let's get it! 치킨이 튀겨지고 있는데요. 이제는 소스를 넣어가지고 이 소스를 끓여야 돼요. 왜냐면 따뜻하게 끓여야 좀 잘 되니까 한번 넣어보도록 할게요. 우선은 제가 잘 못해가지고 한웅이가 종지그릇에 담아줬습니다. <laughs> 여기서 이제 우리 전용 소스가 몇 가지가 들어가는 거지, 하는 거야?
우리 전용 소스가 한 가지 들어가죠.
한 가지 우리의 특제 소스.
네.
그거는 비밀이에요.
예, 그렇죠.
왜냐고요? 드링코의 노하우 비밀이기 때문에요. 감사합니다. 물엿 들어가고요. 간단하게 하는 거 여기 설명 좀 해줘. 이거 무슨 무슨 소스가 기본적으로 들어가나. 페이스북에 떴지만 그래도
물엿이랑 뭐 다진 마늘, 설탕, 간장, 또 이제 굴소스, 간장 소스, 데리야끼 소스 뭐 이런 거죠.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이제 닭의 잡내를 또 없애주기 위해 미향.
아, 그런 거야? 뭐?
네. 여기서 이제 소스를 이제 배합해 주시면 돼요.
그래서
잘하고 있어요.
야, 나는 원래 근데 기본적으로 지금 이 시간에 지금 KBS 9번에서 방영되는 그 새만금 표류기에 나왔겠지만 저는 원래 요리를 잘해요. 뭐 지혜나 뭐 티버나 기훈이나 뭐 동남형이 내 거 요리 먹고 거의 기절했어. 야, 너 요리를 왜 이렇게 잘해? 이런 거야. 나는 원래 기본적으로 잘하게 생겼잖아. 못한 말이 안 되잖아. 이걸 원래 약불로 해야 돼. 이게 센 불로 하면은 다 타버릴 수가 있기 때문에 약불로 살짝 끓여주고 있으면은 치킨이 다 익으면은 치킨을 딱 넣어서 탁 튀기면은 어떻게 돼요?
버무려주면 됩니다.
아니지. 지금까지 이런 맛은 없었다. 이건 갈비인가 통닭인가? 바로 수원 왕갈비 통닭 드링크에서 만나볼 수 있습니다. 절찬 상영 중. 여러분, 치킨이 완성됐습니다. 진짜 바삭바삭하게 진짜 잘 익지 않았냐? 야, 역시 성명준 대단해 아주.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서 다 이렇게요. 이렇게 해서 여기 버무려주면 됩니까?
네, 버무려주면 됩니다.
야, 냄새 죽인다. 불 세게 하면 안 되지?
네, 그냥 묻혀준다는 느낌입니다.
아, 묻혀준다는 느낌으로?
네, 닭에다 그냥 묻혀준다는 느낌으로.
버무린다는 느낌 말고.
그렇죠. 훌륭합니다.
비주얼 죽인다 근데 진짜.
<laughs>
오케이.
오케이. 담아주시면 됩니다. 맛있게. 어우, 비주얼 좋고요.
치킨입니다. 이건 바로 뭐가 중요하냐, 여기서 바로 최현석 셰프처럼.
<laughs> 마지막으로 파슬리 가루 가져오세요.
오케이.
저기.
파슬리 파슬리 하 파슬리 파슬리 하.
네, 뿌려주세요. 네, 훌륭합니다.
여러분들, 수원 왕갈비 통닭이 완성됐습니다. 지금까지 이런 맛은 없었다. 이것은 갈비인가 통닭인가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맛있겠다는데 비주얼. 와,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약간 사이즈가 허니콤보 사이즈예요, 여러분들. 뭐야? 와, 달고 시작한다. 아 뜨거워. 와. 그러니까 교촌치킨인데 조금 발전된 교촌치킨 맛?
우리 같은 사람들은 뼈가 입안에 들어가면 자동으로 발골이 돼버리지. 바삭바삭한 거 봐봐. 페이스북 레시피를 그냥 그대로 한 거거든요. 근데 거기다 이제 우리 소스 하나 첨가하긴 했는데, 근데 진짜 맛있다. 닭 사이즈가 큰 거보다 이게 나은 것 같다. 허니콤보 사이즈가. 여기다 또 사이다도 또 해줘야지 이거. 저는 여러분 목을 좀 좋아합니다. 목. 목은 아주 샅샅이 먹어요. 샅샅이. 야, 하나마.
음,
이거 완전 교촌치킨 간장치킨 맛이야.
그치.
근데 약간 좀 간장치킨보다 좀 더 고급스러운 맛? 야, 교촌치킨 시킬 필요 없겠다 이제. 어? 아, 햇바닥 깨물 뻔했어. 저는 왜 맨날 햇바닥 깨무는 걸까요, 여러분들? 의아하다 진짜. 야, 이게 딱 찌노닭이라 했지. 이 교촌치킨 사이즈인 것 같아.
직접 만들어서 먹으니까 더 맛있죠.
근데 왜 입맛 다셔?
<laughs> 배고파요.
먹고 싶어? 아, 그래?
이따 해서 먹을게요.
아니 못 먹어. 이 소리가 너무 좋은 것 같아. 원래 닭으로 여러분 치킨은 바삭바삭해야 돼요, 무조건. 야, 우리가 치킨집도 아닌데 이렇게 맛있는 치킨 팔면 되냐 하는 거?
맛있는 치킨 팔면 안 돼. 치킨집에 타격이 가니까. 하지만 어쩔 수 없습니다.
그지? 우리 가게 근처 치킨집 다 망하겠다.
아, 제가 다 먹으려 했는데 저 새끼 자꾸 쳐다봐가지고. 너 먹고 싶냐?
몇 점만 남겨줘요, 진짜 인간적으로.
그죠 여러분?
배고파요.
진짜 제가 다 먹는 건 좀 친구한테 예의가 아니죠?
네, 같이 좀 먹고 삽시다.
내가 딱 이거 요만큼 먹을게.
아,
이제 제가 줄게요 여러분. 예, 여러분 갈게요. 야노아, 내가 진짜 먹을 거 양보 안 하는 거 알지? 너 진짜 특별히 나 특별히 진짜.
양보 안 해줬으면 진짜 화냈어요.
<laughs> 아니 얘가 바로 옆에서 애처로운 눈빛으로 쳐다보더라고. 지 좀 남겨달라고. <laughs> 친구야 사랑한대.
같이 좀 먹자. 어우, 맛있다, 진짜.
너 근데 너 너무 돼지야.
아, 맛있다, 근데.
너 돼지 아니야?
별진 아니야.
너 몇 킬로인데?
100kg, 120kg.
난 몇 킬로인데? 내가 돼지네. <laughs> 많이 드십시오.